누군지 궁금하죠?
네.
일단 저희가 사진 준비했습니다. 추측을 해볼게요.
아, 또 댓글 남겼어요? 우리 경민 씨처럼?
아니네, 본인이 직접 올린 거네, 저거는. 와, 댓글이 179개.
요즘 보는데 꿀잼.
좋아요가 이제 9,000개가 넘어가니까 아, 유명하신 분인 것 같은데 일본에서도 볼 수 있을까? 오빠가 본다면 나도 보고 싶다. 오빠도 게스트로 출연했으면 좋겠어요. 어머, 이분 누구야?
아이돌 같아요. 왜냐면 이런 글 달리는 거는 아이돌이 아니면
그러네요. 누굴까? 일본에서 유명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일본에서도 볼 수 있어요.
연참을 사랑한 스타 특집 두 번째 주인공 8년차 아이돌입니다. 숨겨진 연애 고수 틴탑의 천지 환영합니다.
8년차 아이돌? 아, 틴탑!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8년차 아이돌 틴탑의 천지입니다.
아니, 팬이 오빠도 게스트로 출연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이루어진 거네요. 팬의 소원이.
그쵸?
아니
야, 저 댓글 쓰신 분 되게 좋겠다.
실제로 정말로 연참을 매주 보세요?
네, 시즌 1 때도 봤었고,
저거 쓰신 분.
아니, 틴탑 좀 바쁘지 않아요? 어떻습니까, 요즘?
안 바빠요.
예.
네.
너무
이런 아이돌 처음이야.
알겠습니다.
솔직한 거 아니야?
한가해요.
네네. 요즘 솔직한 게 좋으니까. 아니, 연참을 보다 보니까 약간 그 좀 뜻밖의 부작용이 생겼다면서요?
어?
연애 가고 싶어져가지고, 네.
아, 그래. 그게 부작용이구나.
네.
그지?
아니 여친이 생기면 뭐 불러주고 싶은 세레나데가 자꾸 생각이 난다고?
어머. 어떻게 한 소절만 어떻게.
네, 해보겠습니다.
어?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아, 어머, 준비가 다 되어 있다.
아, 연참에서 노래 듣긴 처음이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네.
처음이에요. 예.
감미롭네요.
남친에겐 저와의 만남이 오직 결혼이 목적인 것 같았거든요.
어머.
100점짜리 여친이 마이너스 50점.
어머.
통과!
아, 진짜 변태 같다, 저거는. 나 버리지 마.
서로 상처만 받고 헤어지게 될 거야.
지금 천지 씨 이 상황이에요.
의심을 먼저 할 것 같은데.
진짜?
저는 원래 의심이 많아가지고
아니, 7년을 만났고 좋은 남자친구였고.
의심을 먼저 할 것 같아요.
아, 됐어. 아.
안녕하세요. 2살 연상의 남친과 연애 중인 32살 직장인입니다. 연애 4개월 차에 접어든 저희 커플. 느지막이 찾아온 사랑인 만큼 서로 바라만 봐도 꿀이 뚝뚝 떨어지는데요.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습니다. 남친에겐 저와의 만남이 연애가 아닌 오직 결혼이 목적인 것 같았거든요.
뭡니까 저게? 리스트? 체크리스트?
결혼 전 체크리스트. 연인끼리 어떤 아내 남편이 될지 이야기해보기.
어떤 아내?
경제관념.
이런 게 있어요? 남자가 뭐 써놨잖아요.
사치하는 아내 X, 가정이 뭐야?
네.
망함!
가정이 망함?
가정이 망함! 가정이 망함!
아.
결혼하기로 결정한 커플이 결혼 후에 벌어질 다툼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미리 체크해 볼 만한 것들 그런 느낌인데.
네. 저기
남친 집에 놀러 갔다가 우연히 발견한 체크리스트입니다. 남친도 나이가 있다 보니 결혼 생각이 간절하긴 하나 보다 하고 별 생각 없이 제자리에 올려두었습니다. 그런데 느낌이 좀 싸하더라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중 가장 눈에 띄는 단어를 골라 남친 톡방에